어, 저분한테 여쭤보면 되겠다, 그치? 계속 계셨다잖아. 고향이고. 어, 도수 좀 맞아. 벌써 나오는데?
내가 막장에서 일할 때 되게 이상한 일들이 몇 번 있었어요. 그게 뭐냐, 그게 어떤 현상이냐면, 나, 그러니까 내 선배들, 선배 광부들하고 얘기를 하는데, 그 사람들 막장에서도 쾌활하고 뭐 하여튼 재밌는 사람들인데, 딱 심각해지는 상황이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천구백팔십 년 사북 얘기가 나오면 전부 입을 닫더라고요.
아, 사북항쟁인 거죠.
예, 예. 그리고 술 먹는 자리에서도 나는 이제 그런 걸 관심 있어서 물어보면 약간 공포에 질리는 듯한 느낌들이에요, 사람들이.
음,
그래서 그 당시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우리 언론지상에 나왔던 거, 뭐 폭도니 뭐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.
음,
그래서 내가 연구소 하면서 자료를 다 인터뷰도 하고 자료를 취재하기도 하고 그때 만났던 선배들한테 쭉 만나면서 느꼈던 게 그 당시가 굉장히 공포에, 그러니까 그 뭐 내용은 알겠지만 그때 사북 사태를 주도했던 사람들은 어, 끌려가고 고문당하고 뭐 실제로 잡혀간 사람들 말고 그냥 그 잡혀가진 않았지만 지역에서 막 린치당하고 이런 사람들이 수두룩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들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.
음,
팔십 년 사북 얘기를 입에서 잘못 꺼내면 어, 박살난다 이런 공포감 같은 것들이 쫙 있어요.
또 그렇게 당한다, 이렇게.
매일 가서 매일 그 아들 새벽에 놔두고 그냥 갔다가 못 하니까 바로 또 기차가 이제 오는 거 기다려가지고 또 오고 계속 갔거든. 갔는데 마지막 재판에 가서는 이혼갑 십 년 그 떨어지더라고. 그 이튿날 이제 저 양반은 서울 영등포 구치소로 갔다고. 그래 이제 거기서 그러더라고. 다음번에 올 적에 담요를 하나 사오라고 그러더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담요를 해이고 해이고 가다 가다 보니 구치소가 안 나오, 안 나오는 거야.
엄마가 그날 저녁에 이제 장사를 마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오빠가 어디 갔냐. 오빠가 아직 안 들어왔다. 그날부터 엄마가 찾으러 다니신 거예요. 오월 십팔 일 날 저녁부터. 엄마가 이제 집에 있는 동생들이 있고 하니까 못 나가게 또 남아있는 자식들도 지켜야 되잖아요. 못 나가게 이제 하고 다음날 아침 새벽에 동이 트자마자 이제 엄마랑 저랑 오빠를 찾으러 다닌 거죠. 근데 이제 찾으러 다니도 못 찾았어요.
사십 년 전의 일이지만 어, 저희네 삶의 제 자신 모두의 삶의 사십 년 전 역사라고 생각합니다. 이, 오늘 이 날을 잘 기억하면서 어, 사북쟁이 어, 그 전국적으로 퍼졌던 그러한 탄광의 그러한 우리 일꾼들 모두를 위해서 금사, 극락왕생하시라고 오늘 이렇게 천도를 하고 진혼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다 같이 같은 마음이시죠? 네, 감사합니다.
자, 모든 게 끝났습니다. 네 시간, 오후 한 시부터 시작돼서 네 시간 가까이 진행된 사북항쟁 사십 주년 기념.
그게 오빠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 볶음밥 낮에 해주면서 내가 맛있게 먹는 걸 보고 내가 이제 진짜로 사준다고 엄마랑 아버지 꼭 모시다가 사준다고 하면서 자기는 꿈이 운수업을 하고 싶다고. 나는 운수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엄마 아버지 꼭 호강시켜줄 거라고 그때 그랬던 기억이 나요.